자, 여러분, 이거 조금만 밀어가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프리카 BJ 거제 폭격기인데, 예, 주먹이운다 4에 출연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여러분들의 웃음과 재미와 감동과 그 다음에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이렇게 인간 샌드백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뭐 별로 잘하는 건 아니지만, 예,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참가비는 5,000원입니다, 여러분. 5,000원. 5,000원인데 제가 기절을 당하거나 다운을 당하면 100만 원을 여러분한테 드립니다. 그리고 커피는 4시당 10만 원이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여자는 무료입니다. 무료. 예, 여자는 무료고요. 자, 요 분이 오늘 몸풀기 상대로 도와주시기로 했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뭐 사실 거 계시면 요 CU마트로 들어가셔서 사시면 되고요. 예, 여기 저희 협찬하시 해주시면
협찬. 스포츠.
입구는 잠시. 예, 오늘 이분이 바로 몸풀기 상대로 도와주신다 했으니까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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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때리면 돼요. 때리면 돼요. 주먹만. 아니, 주먹만. 복싱으로만. 예.
경기가 뭐 할까, 이거?
아, 여자분이 좋다.
아, 이 경기가 잘 될 것 같네, 오늘. 자, 여러분. 자, 진영아, 쓸데없는 말은 네가 좀 이렇게 해줘. 자, 예, 저는, 예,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예.
자, 준비!
네.
시작! 때려, 때려! 오이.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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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더 세게, 더 세게. 오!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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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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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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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어이. 오케이. 아, 좋았어요. 어떻습니까?
힘듭니다. 아, 힘들죠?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배울만하죠. 네. 배울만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때릴 줄 모르겠네.
안 때리지죠? 네. 생각대로 안 됩니다.
시간을 재주셔야 됩니다.
시간 초과시네, 초과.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웃음과 재미와 감동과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예, 또, 한 대도 안 때려도 좀 이익이 있으니까.
자, 어떻습니까?
운동 안 했다며, 저 사람. 죽어버렸다, 그러면.
아니, 돈 안 낸 것 같은데.
아, 저분은 공짜.
아, 진짜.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에이, 에이. 자, 여러분, 차 좀 가겠습니다, 차. 와, 또 슈가리야.
<laughs> 아, 팔이야.
자, 여러분! 5,000원이고, 여러분, 기절시키면 100만원입니다. 내가 남자라면 100만원 타고 여자친구 도착가집니다, 여러분. 종이가방, 개인가 종이.
에이.
자, 여러분, 딴 거 5,000원이고, 그럼 연습할 때 한번, 아, 계속 오불기, 예.
야, 너무 공짜 아이가.
아, 뭐, 한 대 해주자, 뭐, 이거.
야, 시간은 뭘로 재지?
자, 여러분, 닭싸움, 씨름, 유도도 다 맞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뭘로 재지?
시간.
자, 이걸로 잴까? 아, 이걸로 그냥 잴게, 이걸로. 이거 가는 대로 잴게. 몇 초?
니가 5분에 딱 시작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30초. 그래, 몇 초? 그래, 몇 초?
1분, 1분.
1분? 와, 긴데.
이 사람은 50초 공짜니까.
오케이.
운동하시면 안 됩니다. 예, 운동 이거 찍어라. 이거 절대 안 된다 캐라.
선출이다, 선출.
이런 추리닝 입기 힘든데. 야, 이분 절대 안 된다.
유도, 복싱, 뭡니까?
야구 선수죠?
산타, 킥복싱.
아, 댄스 배틀. 댄스 배틀.
댄스 배틀, 와.
내 전문이잖아. 와, 에디워드 스타일이야. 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아시죠, 여러분? 네! 아, 여러분, 아프리카tv 아세요? 네! 네, 아프리카tv 검색하시면 거제폭격기라고 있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거제폭격기! 거제폭격기가요?
거제폭격기.
거제폭격기입니다, 여러분. 예. 검색 많이 해주시고요. 예. 이거 가방부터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여러분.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아, 영화 좀 많네. 야, 이모 시키라죠. 이모 잘하겠다. 아니, 싸움 잘하겠다. 시키봐라. 싸움
해덕이, 해덕이.
해덕이요.
해덕이요.
어디 갔노?
아, 예.
아는 사람. <laughs> 내가 끼워줘.
고맙습니다. 안 쏘십니까?
끼워주라 해라.
아, 내 바지를 좀 벗어주고 싶네. 아, 이 해덕이는 누가 떼?
와, 찍는 거 힘드네. 찍는 거 힘들어. 임진용 화이팅하고 힘들다니까, 찍는 게. 찍는 거 존나 힘들다. 와, 느리다, 느려. 느려, 느려. 느리다, 느리다. 느리다, <laughs> 느리다. 더 빨리, 더 빨리. <laughs> 어, 이거. 어. 자, Ready, ready, Ready.
Ready.
오케이, 오케이. 어, 이야. 뭐, 막 이런 찍어야 되나. 언제 찍으란 말이고, 이래 찍어야 되나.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준비. 시작! 어, 춤 아이가, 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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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더 세게.
와, 강철이다,
강철, 강철. 세게, 세게. 아, 이야. Nice, nice, nice. 어이, 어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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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반칙이가. 반칙?
아, 죄송합니다. 바디.
아, 다시 뭐하노? 아니, 묵직하죠, 당연히. 아, 나 그만, 여기서 그만. 아, 굉장히.
자, 반칙패로, 반칙패로 승. 반칙.
아,
개망자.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단돈 5천원 여자.
어때요, 해보니까?
와, 진짜 완전 힘든데 재밌네요, 진짜.
힘들죠? 네. 격투기 배워야겠죠?
와, 배워야겠네.
<laughs> 배워야겠죠?
와, 스트레스가 확 풀리고.
춤 잘 춥니다, 와.
역시 거제폭격기입니다.
춤 잘 춰요, 춤 잘 춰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꼭 묵직한 거 건드려 죄송하다고.
네. 아, 예, 예, 예. 고성 복싱장 최고지, 고성 복싱 최고.
슬리퍼 없나? 아, 진짜 아쉽다. 자, 여러분, 5천원이고 기절시키면 100만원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하실 분 없으십니까? 이렇게 용기 없는 남자가 와 이리 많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 여기 있는데.
어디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남자 아닙니까?
남자, 남자.
나오세요, 남자면.
남자.
남자 나오세요, 에이. 탱고 어디고?
정기유, 정기유.
니 서면 온나, 형님이 하는데.
하지마, 하긴 하는데. 이리 용기가 없습니까, 부산 남자가.
빨리 서면 또 전화해라, 형님한테. 아, 빨리 와.
자, 여러분 오토바이 좀, 아, 예.
자, 술 먹고 하시면 위험해서. <laughs>
이 형님이 좀 쳤어요.
아, 좋습니까? 아, 왕년에 또 주먹, 벌교 사람입니까?
장난 아니야, 이거.
주먹 자랑 했습니까?
자, 여러분.
아, 이거 멱살에, 멱살, 멱살 하는 거.
유도했습니까? 유도했습니까?
장난 아니야, 형님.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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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180 이상 안 되고 용병 안 됩니다, 절대. 예, 용병은 절대 안 됩니다. 자, 하실 분 없으십니까? 자, 낙상도 됩니다, 여러분. 낙상도 되고, 뭐. 되고. 친구끼리 저는 지그나가지고, 예.
<laughs>
그래. 아, 그래. 5개 맞네.
5개 맞나?
5개 맞아요, 예.
예.
야, 이 사람 운동하는 사람이야. 아니, 몸이 좋은데? 야, 저쪽에 가셔서, 예. 자기소개 말고 인터뷰 바로, 예, 인터뷰 따고.
자기소개 하세요. 연락 오세요. 연예인입니까? 아, 연예인 아니잖아요.
아, 아니, 이거 목걸이 이거 바로 훔치가는데.
오케이.
아, 자기소개 하세요, 예. 예.
화이팅!
아니, 자기소개 하라니까 화이팅. 이름이 화이팅입니까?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자친구 몰래 앉는 같네, 또.
여자친구 없습니다, 여자친구 없습니다.
아, 어깨 <laughs>
아, 그러면 또, 남자친구 없으신 분 여기 있습니까, 혹시?
없다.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저거.
아니, 뭐 운동하신 거 있어요?
괜찮습니다. 네, 아니요, 운동 안 했습니다.
아니, 안 했어요.
헬스 했습니다. 헬스.
헬스.
퓨즈가 없습니다, 제가. 자, 바로 글럽 끼세요, 그러면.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아프리카TV 거제폭격기 검색하시면, 예. 하나 나오거든요, 여러분. 예, 하실 분은 바로바로 미리 오셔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 자.
자, 친구들 응원, 응원, 응원.
자, 이번에는, 이분들 하면 되겠네. 이게 남자들이 치아 좀 부족해가지고.
그냥 때리면 돼요. 때리고, 이제 얼굴 가서 하잖아요. 일단 배 같은 데 막 때리세요. 배 같은 데 막 때리고.
다니엘 화이팅!
어차피 얼굴 같은 데 많이 한다고 막 배를 막 때려.
야, 좋네.
이야, 좋다.
향이 좋네, 와.
분위기 좋다. 오. <laughs>
자, 자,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미끄러운 거는 근데 미끄러진 거는 위험이다, 여러분. 자, 1분 잘해서 해주세요.
예?
초.
예.
몇
자, 준비 시작하면 됩니다.
몇 초예요?
제가 알아서 합니다. 예, 37초니까 맞춰드릴게요.
40초, 준비! 시작!
오, 좋다. 어이, 어이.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야, 배웠는데. 배웠네, 배웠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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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자꾸 배. 원투 치고 배. 배, 배, 배. 어이, 좋다. 그렇지, 치고 원투 치고 배. 옆구리, 옆구리. 아이, 그라운드 아니야. <laughs> 때려, 때려, 그렇지.
와, 백만원, 씨발!
스탑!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근데 여러분, 자라나는 색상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급적인 욕을 좀 사가, 욕 알아! 아야!
역상가.
미안해. 이런 거 찍어야지. 미안해. 절대 배우면 안 돼, 그런 거.
미안.
운동하는 친구 같은데, 운동 조심해. 집에서 보자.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어때요?
아, 예.
할만해요?
아, 죽었습니다.
힘들죠?
와.
생각대로 안 되죠, 생각대로.
아, 예, 너무 달라붙어서 좀 힘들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친구들.
아, 그럼 잘하시네. 잘하네, 잘하네.
감사합니다.
예.
아, 내 이러다가 고정해야 되겠는데. 아, 어려. 오, 이렇게 좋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야, 여러분 단돈 5,000원이고요, 여러분.
좀 쉬라.
어?
한 타임 좀 쉬라.
네가 한번 해줄래?
아니, 안 되지.
한번 해주라.
아니, 안 돼. 다 보고 있다.
다 보고 있나? 와, 자, 여러분. 자, 1분 끝났고.
좀 쉬라.
네, 안 됩니다. 아, 예, 어유, 자, 여러분, 단돈
예, 저는 안 합니다. 저는 운동하는 사람이라서 길에서 하면 안 됩니다. 저는 못해요.
나와 시작. 여러분, 단돈 5,000원이고, 여러분. 기절 다운 시키면 100만원입니다, 여러분.
저는 안 합니다. 예, 저는 시합 나가서 못 합니다.
아, 예, 맞습니다. 시간이 아, 예. 그러시면 땡 하나 바꾸셔야 돼요.
예. 아, 예. 자, 여러분, 하실 분 없으십니까? 오늘 이렇게 용기 있는 남자, 나 용기 있는 남자 있습니까, 여러분? 형 할래? 오빠제? 선아가. 오빠, 예. 아, 깜짝이야. 형 할래? 혼자 하나 생기는데? 아, 이런 거 배워야, 이런 것도 찍어줘야지.
그래.
혹시 하실 분 있으십니까? 에이, 한번 해라. 아, 하시죠. 오늘 친구들이 1,000원, 2,000원, 2,500원씩 모아가 해준다는데. 자, 여러분 하실 분 없으십니까? 해라. 안 됩니다. 예, 아, 이분 나이 잘 주셨는데. 자, 여러분 더 이상 없습니까? 오늘 왜 이렇게 용기 있는 남자분이 원래는 줄서나가 있거든요?
왜, 하나.
할머니 죄송합니다. 예, 명심하겠습니다, 할머니.
니 죽는다. 조심해라.
미끄러지면 저는 낙법을 정확하게 배우고 예.
<laughs> 딱 뭐, 운동을 평생 한 친구라서 괜찮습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으로, 예, 그런 철칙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명심하겠습니다.
할머니 아들 같은 마음으로 막 그래 하는다, 아이가.
예, 고맙습니다, 할머니. 열심히 해가지고, 예, 돈 많이 벌어가지고 어른들, 예, 봉사하면서 제가 열심히 살겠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아들 같은 마음으로. 선수는 저런 거 하면 안 되죠. 예, 저는 안 합니다.
내 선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분은 괜찮고 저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하실 분 없으십니까? 보지만 마시고, 아, 예, 하면 하겠는데, 이런 분 없으십니까? 왜는 안 됩니다. 스냅백 안 됩니다, 여러분. 스냅백, 수염 있고, 예, 수염 있고 안 됩니다. 격투기 선수들이 헤어스타일이라든지 수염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자, 운동하시는 분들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하실 분 없으십니까?
오, 어이, 센데? 뭐 했습니까? 뭐 운동 뭐 했어요?
킥복싱이요.
얼마나 했어요?
2년.
센데, 가면.
2년 하고 복싱. 아, 그냥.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가볍게 하면 돼요.
예. 선수 출신은 아니죠? 선수하는 사람들은.
아, 해놓고.
스파링 하듯이 하는 거. 끊어치는 거 아시죠? 끊어치는 거. 그지? 세게 하면 됩니다. 내가 낫습니다.
어제
야, 운동 하실 때. 2년 하실 때, 2년 <laughs> 눈치 본다, 저.
아, 안 됩니다.
야, 괜찮다.
아, 안 됩니다. 격투기 안 됩니다. 아, 무슨 선수끼리, 나는 선수가 아닌데.
아, 선수끼리.
아, 이끼리 뭐라고?
내가 여 얘기 해놨다. 응. 얘기, 쇼부 다 쳐놨다. 응.
올려 5천 나가줘야 된다, 이가.
내가 이거 쇼부 다 해놨다. 선수 출신들은 다 그걸 안 한다.
생각하면.
자, 화려하게 아시죠? 화려하게.
5,000원입니다, 5,000원.
아, 예. 자, 돈 떨어지는 거 잘 보고.
자, 자기소개 하시세요.
네, 부산 양정사는 28
양정 킥복싱, 양정대니죠, 킥복싱.
부강 킥복싱.
부강대 했죠? 저 갔었잖아요. 못 봤어요?
어디?
네, 부강에 시합 갔었는데, 한번 옛날에. 그 선수랑 했었는데. 한 두 하시면 됩니다. 스파링 하듯이. 몇 킬로세요? 몇 킬로?
저는 지금 80.
80?
헤비급하고
선수 출신했으면 시합 뛰었어요?
몇 번 뛰었어요. 여러 번.
한국에서?
며칠 전에도 뛰고.
지금 운동하고 있어요?
네, 지금은 거제도 가가지고 하고 있어요.
거제도.
환희 무에마루.
야, 거제도 있단다, 지금. 거제도 체육관에서 운동한대.
어디?
환희.
저거 아니라고 하고 있는 거기.
아, 왜 나오는데, 니가. 진아, 초 좀 빨리 받아.
어?
초 좀 빨리 받아.
어. 자, 킥 없습니다. 주먹만. 주먹. 킥복싱 아닙니다. 복싱, 복싱. 시작!
아, 잠깐, 잠깐, 잠깐. 준비.
준비. 시작! 어이. 오, 오이. 오! <laughs> 어이. 그렇지, 원투, 원투. 어이. 거리 잡고, 거리 잡고, 거리 잡고. 어이. 오. 스프론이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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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바디, 바디. 바디 한번 때려줘, 바디. 오! 오! Wow! Nice, nice. 백스핀 nice. 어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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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그렇지, 원투 주고. 바디까지, 바디까지, 바디까지. 바디, 바디. 아이씨, 어이, nice. Nice, nice. 바디까지. 오, 좋다. 좋다, nice, nice. 지나갔어, 지나갔어. 자, 자, 20초, 20초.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스탑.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커피 안 났지?
아,
아,
잘하시네.
와,
배 같은데 빡 주지, 바디, 바디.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바지 놀랬는데, 계속
어떻습니까? 해보니까.
아, 매너가 있네, 그래도.
잘하시네요.
응.
아, 아닙니다.
몸놀림이 좋으시네.
그러니까, 몸이, 한 시합 때문에, 시합 뛰고 와가지고,
예. 아, 부산에서 시합했어요?
아니요, 거제도 김해
거제도에서,
반칙 아이가?
해가지고, 살살 하려 했는데,
어디야, 잠깐, 소지품 멈추라, 짜가리.
잘했어, 잘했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네.